아울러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는 국민에게 진심으로 사과해야 하며 국회는 직무가 정지된 대통령을 대신해 행정부와 함께 국가의 안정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매일신문 제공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대구와 경북은 대체로 맑다가 밤부터 흐려지겠고 경북 북부 내륙에는 밤부터 새벽 사이에 곳에 따라 가끔 눈이 오겠습니다. 경북 북동산지와 경북 동해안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하고 바람도 강해 화재 발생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영상 사 도에서 팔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내일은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포항과 김천 팔 도, 대구와 예천 칠 도, 안동 육 도, 영주 사 도로 예상됩니다. 대구 경북 통합에 대한 정부 협의가 난항에 빠질 것이라는 우려가 커진 가운데 대구시와 경상북도, 행정안전부와 지방시대위원회 네 개 기관은 지난 십삼 일 실장급 회의를 개최하고 티케이 통합을 흔들림 없이 추진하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대구시는 이날 회의에서 대구 경북 통합설명회, 시도민 여론조사 결과를 비롯해 그간의 진행 상황을 공유했고, 행정안전부는 범정부 협의회 구성 등 대구 경북 통합에 대한 정부의 차질 없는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지난 토요일 오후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하자 이철우 도지사 주재로 긴급 민생안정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경상북도는 국정 혼란이 민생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도민 생활 안정과 민생경제 활성화를 위한 정책을 집중 추진하고 연말 연시를 맞아 소외계층과 소상공인, 중소기업 등 민생 살리기에 나설 방침입니다. 이에 앞서 지난 십삼 일에는 민생안정대책반을 꾸려 온기 나눔 봉사, 기부 캠페인, 경북 품앗이 관광 페스타, 겨울 농산물 팔아주기 마케팅을 비롯해 열한 개 민생 살리기 중점 과제를 정했습니다. 대구시 의사회가 어제 의대 정원 효력정지 가처분 소송에 신속한 결정을 촉구했습니다. 의대 정원을 놓고 정부와 갈등을 벌여온 의료계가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자 입장을 밝힌 것으로 대구시 의사회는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과 국민의 생명과 건강이 걸린 문제인 만큼 정의롭고 공정한 결정을 신속하게 내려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구미시가 전국 최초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수소 발전소를 결합한 신개념 모델을 유치했습니다. 구미시는 지난 십삼 일 시청에서 경상북도, 구미 하이테크 에너지, 코람코 자산운용과 함께 이조 원 규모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수소 연료전지 발전소 결합 프로젝트 추진을 위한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구미 하이테크밸리에 백 메가와트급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육십 메가와트급 수소 연료전지 발전소를 구축해 친환경적이고 효율적인 에너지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에 최근 삼성 에스디에스가 삼성전자 구미 일 사업장 부지를 매입해 에이아이 특화 데이터 센터로 건립한다는 계획이 알려지면서 구미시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메카로 도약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올해 대구의 외식 메뉴 가격이 평균 이 점 칠육 퍼센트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올해 소비자 선호 외식 메뉴 여덟 가지의 가격을 분석한 결과 대구 지역의 평균 가격 상승률은 이 점 칠육 퍼센트였습니다. 메뉴별로 보면 김치찌개 백반이 칠천삼백 원에서 칠천칠백 원으로 사 점 칠팔 퍼센트 상승했고 삼겹살은 이백 그램 기준 만 육천육백 원에서 만 칠천삼백 원으로 사 점 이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개인 서비스 요금도 올 한 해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평균 상승률은 일 점 삼오 퍼센트로 업종별로는 세탁요금 오 점 이구 퍼센트, 미용요금이 삼 점 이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대구 경북 소재 수출기업 백이십오 곳이 수출탑을 수상했습니다. 오늘 동해 앞바다의 파고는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대구의 현재 기온 사 도, 습도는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송성환이었습니다. cpbc 정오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가톨릭 평화방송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길잡이가 되어드리는 오늘의 강론. 이번 주에는 현풍성당 조희준 대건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보내드립니다.